자, M one Carbine은 전부 다 잘 알고 있죠? 오십팔 폭도들이 사용했던 소총. 그 지금 그걸로 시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건 이제 열다섯, 어, 삼, 삼십 caliber 삼십, 어, 삼십, 어, 삼십, 그러니까 삼십 구경이고요. 요게 탄창이 열다섯 발이 장전되고요. 여기 지금 한번 넣어서 해보겠습니다. 저 이제 M one Carbine은 기억나는 거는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그 케이비에스였는지 엠비씨인지 모르겠는데 전우에서 그 나시찬 소대장이 가지고 있던 소총으로 기억해요. 자, 이거 한번 쏘아 보겠습니다. 일단 한 발 장전하고, 어, 다 쏘았네요. 오, 이렇게 연기가 싹 나네요. 자, 다른 탄창 또 넣어 보겠습니다. 다시 이제 열다섯 발 한번 넣고요. 다시 한번 쏘아 보겠습니다. 오, 잼이 되는데요. 지금 한 발이 잼이 되어서 마지막 남은 한 발 다시 한번 쏘아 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서른 발 다 쏘았고요. 아, 또 이제 가서 어떻게 쏘았는지 한번 봐야죠. 지금 거리가 약 한 십오 미터 이상 될 것 같아요. 근데 넓은 공간이 없어 가지고.
어, 비슷하기는 맞았는데 제, 제대로 머리통은 못 맞췄네요. 요렇게. 그래도 처음 쏘보는 그 M1 Carbine인데 생각보다 not bad이네요. 몸통은 맞은 거네요. 오케이, 또 다시 자 삼십 발 어, 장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열다섯 발이 장전되는데 지금 이게 그 오래된 실탄이라 가지고 잼이 되는지도 모르겠어요. 아니면 탄창이 안 좋던지. 탄창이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게 천구백, 그 지금 M1 Carbine 소총의 나이가 천구백사십사 년생인가 그래요. 그래서 탄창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지금 실탄이 안 좋은 건지 제가 모르겠어요, 그거는. 그래서 일단 장전을 해보고 다시 한번 쏘아 보겠습니다. 실탄이 오래돼서 그랬을 수도 있겠어요. 이게 좀 녹슬었다고 그럴까, 아니면 곰팡이 피었다 그럴까, 그런 식으로 좀 깨끗한 그 탄, 실탄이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지도 모르겠어요. 자, 일단 요거 장전 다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쏘아 보겠습니다. 어, 장전은 다 맞, 아니, 집어넣는 거 다 넣고요. 다시 이제 다시 한 번 더 열다섯 발 또 해보겠습니다. 열다섯 발 다 됐고요. 또 다른 열다섯 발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무릎 꿇고 해보겠습니다. 서서 하니까 타겟이 낮아서 그런지 제가 못 맞추는 것 같아서요. 다 쏘았네요. 아, 육십 발을 다 쏘았거든요. 가서 이제 성적이 어떤지 보고 또 이제 다른 종, 다른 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어, 앉아서, 그러니까 무릎 꿇고 쏘니까 앉아서 하니까 조금 더 나은데요, 성적이. 서서 쏘고 이게 타겟이 낮아서 그런지 지금 생각보다 아까보다는 좀 낫습니다. 여기 많이 들어왔어요. 앉아서 쏘니까. 이건 서서 쐈을 때, 보통 밑에는 이제 서서 쐈을 때거든요. 제가 제대로 조준을 못했을 수도 있죠. 자, 이제 다음에는 이제 처음으로 또 하는 그 서부 영화에서 나오는 윈체스터 구십사 해보겠습니다. 삼십 삼십.